아, 이거 술을 마셔가지고 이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아, 요새 계속 연승만 했는데 이거 데미지가 안 되는. 이런 캐릭터한테 뺏긴 거야 지금? 아, 레전드네.
아, 세상.
别
어우, 세상. 아, 씨발. 아, 세상에 무슨.
成功摧毁敌方高
아, 씨발.
Victory！
わざとボケてない。
이건 좀 그런데?
変だったら正直に。
이건 좀 그런데?
아, 이럴 수가. 결국에는 키리토한테 따이네. 아.
そんなに責任を背負ってることなんてないわ。よく恋愛に発展するよな。
와, 씨발.
行ってみろ。力があれば。
Victory!